프럼파스트 이런 거는 여러분들 스윙 타점 괜찮아요. 바닥이고요. 네, 재무제표 좋은 기업이고, 이거 브이아이피반 종목이고, 그리고 유튜브 열혈반하고 같이 매매하고 있는 종목인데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포인트라서 이런 데 괜찮아요. 스윙 진입해서 매매 한번 해보세요. 저평가 우량주고 세력들이 매집 다 끝낸 세력 작전주입니다. 과거에 이런 파동들을 만들었었죠. 이게 이제 끼가 있다는 거거든요. 끼 있게 움직였다. 끼가 있다라는 것은 끼가 있다라는 것은 파동을 어느 정도의 주기를 가지고 만들었다. 그런 파동이 나왔다라는 부분들, 그런 종목들이 끼가 있는 종목이고, 고점에서 이렇게 매물벽을 보면 두터운 매물벽, 예, 여기서 바닥에서 일 차 파동 라인까지, 그리고 요걸 이제 물량 소화하면 전고 뚫고 신고가 라인까지 올려줄 수 있지만, 지금 여기서 바닥에서 우리 매수 잡아놨고, 지금 우리 평단가 여기에요. 평단가 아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서는 스윙 괜찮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보셔도 좋은 수익을 안겨줄 겁니다. 큰 수익이 나겠죠. 바닥에서 여기 오늘 매수 진입해 가지고 스윙으로 가져가서 여기까지만 수익 내도 삼십사 퍼센트, 일 차 파동 만들면 네, 여기가 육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. 그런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는 매수 타점, 이런 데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. 큰 수익을 내려면 바닥을 잡고 기다려서 세력들 매집 다 끝냈으니까 기다려가지고 파동 나올 때까지, 세력들이 파동 만들 때까지 기다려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